안녕하세요. slow주식입니다. 오늘은 뭐 증시 현황하고 개인적인 차트 어, 공부 어, 내용과 관심 종목 몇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공지사항은 꼭 숙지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여기 읽어보시고요. 그 손실에 대한 책임은 각각 개인들에게 있습니다. 종목 추천 아니고 종목 상담도 아닙니다. 그냥 공개는 순수 공부 형식입니다. 꼭 이 상황은 숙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발음이 안 좋아 가지고요. 지금 어, 영상을 세 번째 찍고 있습니다. 아, 진짜 어, 안정제를 먹고 어, 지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개인적인 어, 매수 같은 경우는 그냥 어, 핸드폰, 모, 모바일 폰, 핸드폰으로 음, 그냥 어, 보고 그동안 관심 종목 가지고 있던 거 그것만 매수 매도를 하고 있는데요. 아, 일단 이게 줄이 그어져 있는 이유도 벌써 세 번째 촬영입니다. 뭐 발음이 안 좋기 때문에 아, 어쩔 수가 없죠. 일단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런 큰 박스권 중간 라인 격, 어, 그려보면 이렇게 중간 상단과 하단에 박스권이 놓여져 있습니다. 하단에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다시 하단에 한 번, 두 번, 다만 한 번, 두 번에서 두 번째가 더 밑에보다는 높죠. 저점이 올라갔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내려온다면은 여기에서 좀 지지를 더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코스피 차트였고요. 코스닥 차트 같은 경우도 그려져 있죠. 같은 움직임입니다. 큰 박스권과 큰 어, 상단 박스권. 여기에서 맞고 떨어진다면 여기까지는 열려 있을 수도 있다라고 어, 영상 지운데 어, 다시 찍기, 지금 말고 저번에 찍, 방금 찍, 찍어 놓았던 영상에서 설명해 드린 건데 어, 제 실수입니다. 이 화살표 같은 경우는 과연 여기서 우리나라가 뭐 좋은 소식이 있어서 과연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소식이 있을까라고 어, 그런 생각에 개인적으로 화살표를 그려놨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뭐 그닥 큰 좋은 소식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빠르게 어, 관심 종목, 공부 종목, 어, 순수 공부 종목 형식입니다. 공지사항 보셨죠? 어, 꼭 한번 다시 한번 숙지 부탁드리고요. 파인엠텍 같은 경우는 폴더블 폰 힌지주 관련입니다. 여기가 상장날이었습니다. 상장일인데 상장일을 어, 일단 어, 뛰어넘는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죠. 신고가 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그리고 이 박스권을 탈, 탈피해주는 이 모습, 그리고 계속적인 흔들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삼각수렴의 형태가 보이실 겁니다. 이게 뭐 열려 있다면은 뭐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고 팔천팔백 원짜리까지는 열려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만 삼각수렴의 형태에 따라서 올라간다면은 뭐 이렇게 좀 더 전고점 큰 박스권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큰 박스권이라고 하면은 이 박스권이죠. 하단과 하단, 이게 상단 박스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음, 깨끗하게 다시 보시면은 삼각 수렴의 형태죠. 삼각 수렴의 형태, 이렇게 돌파할 것인가를 한번 보시는 어, 관점을 계속 공부 추적해 나가셨으면 좋을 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삼각 수렴을 잠시 이렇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인다. 그때면은 뭐 나쁘지 않죠. 여기서 이만큼 이 라인을 탈출한다면은 손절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적어도 구천이백 원 정도 어, 에서 구천 원 사이에만 깨지지 않는다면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공부 종목은 에스엠코어입니다. 에스케, 에스엠코어 같은 건 자동화 물류기기 관련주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후로 대, 어, 이게 어, 대시세가 난 자리죠. 대시세가 난 자리 이후로 어, 가격 조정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박스권으로 이렇게 좀 길게 상하단 박스권으로 해보려 했지만 다시 한번 빼고 여기에 물량을 다시 소화하는 모습. 여기까지 일단 설명드렸으면 이 차트 부분 설명드린 부분을 기억하시고 여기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매물대를 소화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들어온 상태에서 일단 다시 한번 이 부분에 매물 테스트 후 이렇게 내려와 줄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뭐 여기까지, 어, 이 자리죠. 이 자리까지 내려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오천삼백팔십구 원짜리, 오천삼백팔십 원짜리까지 내려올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에스케이온, 에스케이 관련주, 에스케이온 관련주라 이게 일단, 어, 내려온다면, 여기서 내려와 준다면 충분히 도전해 볼 자리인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 오천칠백오십 원짜리 쪽만 내려와줘도 뭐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짧게 어, 손절을 오천칠백오십 원이면 오천칠백 원을 뭐 돌, 어, 탈출하면은 손, 어, 이탈하면 손절하겠다. 아니면 여기서부터 나는 좀 더 분할로 접근해서 여기까지 버텨보고, 어, 손실률을, 어, 대략 한 육, 칠 퍼센트 이분할 한 다음에 육, 칠 퍼센트에서 어, 마감 보겠다라고 뭐 생각하신다면 뭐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어, 역대 최저가가 이천십삼 년이죠. 한참 전이 이 정도였습니다. 거의 이 정도에 가까워오는 모습 보이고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항상 공지사항에 말씀드렸지만 이거 뭐 주식은 백 퍼센트도 없고요. 어, 종목 추천 아닙니다. 아이고, 정신이 없긴 없네요. 신성 이엔지입니다. 이게 신성 이엔지 같은 경우는 태양광 관련주죠. 원래 신성, 어, 에스티인가요? 그쪽으로 해가지고 이차전지 관련 얘기도 솔솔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뭐 태양광 사업으로 여기까지 모든 어, 수익권을 한번 주었었죠. 일단 세력 형님들이 털고 나갔을 겁니다. 그 다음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기간 조정이 길어지면서 상단 박스권 어, 깨끗하게 보실까요? 상단 박스권과 하단 박스권이죠. 하단 박스권 윗부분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여기 하단 박스권의 돌파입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서 끌은 끝나주면 좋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이천이백 원에서 끝나주면 좋은데 일단은 오일선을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손절 이천백육십칠 원, 어, 오늘 한번 어, 오 퍼센트까지도 이건 스윙까지도 가능한 영역이니까요. 이건 뭐 나빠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른 다음에 눌러줄 때 누르고 지지 나오고 올라갈 때, 아니면 추세를 돌려줄 때, 삼각수렴의 패턴을 돌려줄 때, 그런 때 돌려, 들어가 볼 수 있는 게 좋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고, 총선 이후로 이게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 뭐 외국 같은 경우는 태양광과 풍력 이런 거를 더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끝까지 원전을 어, 고집하고 있는데, 어, 어떤 그 방송, 음, 그 뉴스 방송이죠. 예, 그거 봤는데 우리나라 원전 폐기물을 그냥 원전 원 그 근처에다가 그냥 쌓아놓고 있다고 합니다. 지하 갱도에다도 잘 묻지 못한답니다. 그것도 지하 갱도에 묻을 수 있는 것도 미국에 어, 허락이 있어야 그냥 지역 주변 어, 넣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못해서 지, 그 원전 주변에 그냥 쌓아두고 있다는 얘기가 어, 돌고 있습니다. 원전 폐기물 같은 경우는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죠. 보관 비용도 어마어마하게 들고 우리가 따로 폐기 처분할 수도 없는 그런 겁니다. 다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태양광 모듈 같은 경우는 소모품이죠. 한번 쓰고 다시 어, 버리고 다시 한번 재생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좋은, 아, 제 개인적으로는 태양광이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천연 자원 에너지이고요. 일단 뭐 자연 파괴만 안 하면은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개인적으로는 뭐 아파트 옥상에만 설치만 잘해도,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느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그 아파트 옥상에 태양광을 패널을 다 설치해서 공공적인 전공, 공공전기요금 같은 경우는 내지 않, 않는다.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죠. 뭐 일단 불을 켜거나 어 실내 그, 그 밖에 어 그 뭐죠? 놀이터나 공원 같은데 불을 켜거나, 그다음에 엘리베이터 공용 어 전기료는 내지 않는다. 뭐 그런 것만 따져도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신성이엔지, 어, 일단 신성 에스티인가 그거와도 관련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어, 또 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 조정 이후 기간 조정이 들어오고 어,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출발 준비를 해주려는 모습 같아 보이니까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그냥 어, 공부만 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알루코입니다. 지금 뭐 알루코를 말씀드리는 건 좀 애매한 자리이긴 합니다. 이 박스권이죠. 이 박스권입니다. 일단 뭐 또 버텨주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지만 어, 가급적 여기까지 내려와 준다면은 뭐 나빠 보이지가 않습니다. 알루코 같은 경우는 원래 알루미늄 관련주죠. 알루미늄 관련주인데 구리랑도 엮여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새 구리 가격이 상승해서 알루코도 상승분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는데 이 부분이 좀 저는 의심이 갑니다. 이 부분이 좀 의심이 가니까요. 어, 일단 기업 분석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 보고서를 봐야겠죠. 일단 또 전년도 거 올해 게 나와야 되는데 올해는 아마 더 힘들 겁니다. 금리가 높기 때문에. 어, 단기 순이익이 있네요. 일단은 뭐 순이익이 마이너스가 아니라는 거는 뭐 좋죠. 재무제표도 한번 볼까요? 재무제표 보시면은 뭐 일단 부채, 어, 부채 쪽은 좀 높습니다. 부채 쪽은 좀 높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어, 보시면 배당력은 별로 없습니다. 다만 뭐 일단은 어, 구리 가격 상승이 다시 한번 이루어진다면은 그때는 또, 어, 한 번은 봐도 되지 않을까. 다만 어, 위에 매물대가 좀 상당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추정용, 정말 공부용으로 확실히 그냥 공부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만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어, 다 본 것 같나요? 신성이엔지 뭐 노트에다 적어놔야 저도 안 까먹기 때문에 요새 자주 까먹습니다. 현대 지에프홀딩스인가요? 한번 관심 종목으로 현대 지에프홀딩스 배당력이 있다, 사천 원 밑으로 어, 생각해 보셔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종가가 어, 사천오 원, 저가가 삼천구백칠십오 원이네요. 아, 어, 이게 걸어놨다면은 만약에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제가 어, 사천 원이나 삼천구백구십 원에 걸어놨다면 일단 체결은 됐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다만 이게 추세는 돌렸지만 한 번 더 이렇게 어, 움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뭐 배당력이 충분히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장투를 생각하신다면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매출액 대비해 주가도 저평가인 어, 종목 확실하고요. 어, 피비알이 영 점 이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리뷰 형식으로 다시 얘기해주는 종목입니다. 몇 번 말씀드렸죠. 어, 대주주 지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뭐 이게 시세를 어, 일단 바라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이 정도 종목 보신 것 같네요. 예.
다음은 뭐 제가 어 매매 일지를 그때 글로벌 지에스글로벌을 뭐 절반만 팔고 나머지 다시 떨어지면 사겠다 했는데 저, 어, 또 매수 타임을 놓치고 있는데 좀 더 상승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건 제 개인 종목입니다. 뭐 그냥 어, 개인 종목이기 때문에 공부용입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매수 금지합니다. 공부용으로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엘비루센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매수한 종목이어서 뭐 지금 한 대략 어 삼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나빠 보이지 않아서 들어왔는데 이런 박스권을 한 번은 돌파해주고 다시 박스권 하단에 걸쳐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여기 이탈하면 손절하겠다 그런 마음, 음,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제 개별 종목, 어, 뭐 하나 뭐 지에스글로벌 같은 경우는 저번에 보여드렸고요. 좀 저번이 오래되긴 한 것 같네요. 제가 좀 요새 또, 어, 머리가 복잡해서, 어, 그냥 일단 엘비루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종목으로, 음, 말씀드렸습니다. 아, 일단 일지 내역 나온 걸로 보여드려야겠네요. 간혹가다 좀 딴지 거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뭐 사지도 않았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잠시 멈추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엘비루센 매매마크 내역 조회 여기에 샀죠. 사고 이 상태에서 지금, 어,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일단 buy 샀다. 그 다음에, 어, 보시는 게 지에스 글로벌 지에스 글로벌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매수 저는 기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찍어줘야 물탈까 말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제 기준에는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찍었으면은 한 이 정도죠. 대략 확실한 지지라인이 이 정도 정도 되기 때문에 이천 원이죠. 이천 원 되면 한 번 더 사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정도 되면은 사겠다 했는데 여기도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어, 안타깝죠. 이 정도 오면은 한 번 더 매수해 보겠다 했는데 뭐 일단은, 어, 매수 타이밍을 안 주고 또 위로 올렸다 뺐다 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에스글로벌 같은 경우는 여기서 사고 여기서 절반 팔고 아직도 뭐 수익이지만 안 팔고 내려오면 조금 더 사볼까 생각 중입니다. 배당은 이번에 이십 원인가 주더라고요. 원래 배당을 안 주던 회사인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음, 하나 같은 경우는 뭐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제가 매매를 잘 안 하다 보니까 아, 두산 에너빌리티죠. 함께 공부했던 종목이죠. 이, 이월 십팔일이었나요? 이날 이월 십팔일, 이월 십팔일 정도니까, 어, 추세를 돌렸다고 제가 말씀드렸으니까요. 그 다음 이후로, 어, 일단 뭐 여기에서만 해도 뭐 이 정도면은 뭐 십삼 퍼센트 수익권이 충분히 난 거고요. 삼성 중공업도 그때 같이 말씀드렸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사서, 어, 조금 더 이 라인이죠. 이 라인이 오면은 칠천오백 원에서 이 차 매수를 하려고 했습니다. 이 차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뭐 내려오지 않아서 그냥 매수를 계획대로 하지 않고 있었는데 시세 분출을 주고 대략 한 팔 퍼센트, 팔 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정도 했는데 위에가, 어, 고가가 십삼 퍼센트 정도였네요. 좀 더 뭐 욕심 내고 싶었지만 그래도 안 했습니다. 어, 같이 그때 말씀드렸던 비씨엔씨죠. 비씨엔씨 같은 경우는 저도 이 자리에서 지금 매수한 상태에서 지금, 어, 다시 이 차분 매수를 걸어놨는데 윗꼬리를 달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좀, 어, 오늘 종가, 어, 저가가 이만 사백 원인데 손절을 이만 원 잡고 있기 때문에 뭐 추가로 제가 이만 사백 원에 걸어놨는데, 어, 이만 사백 원 같은 경우는 아침에 쭉 내려왔을 때 찍고 올라간 거기 때문에 아직, 어, 안 사진 것 같습니다. 이 차 매수분이 아직 안 사졌기 때문에 비가 안 떴겠죠. 어, 비씨엔씨 같은 경우는 뭐, 뭐죠? 여기 반도체 관련주에서 뭐 합성 쿼츠 소재 부품이라고 합니다. 일단 소재 부품이기 때문에 장비주가 가고 소재가 갈 건지 소재가 가고 장비주가 갈 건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하단 박스권 여기고 최대 내려간다면은 뭐 만 팔천 원짜리까지도 열려있기 때문에 일단 이만 원이 타, 어, 이만 원을 이탈하면은 손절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두산 에너빌리티를 못 잡은 게 안타깝습니다. 일단은. 어, 일단은 뭐 이렇게 그냥 제가 가진 종목 한 세 종목 한번 같이 보고 나머지는 관심 종목 또 보고 있습니다. 요새 테마가 잠시 보니까 유리기판 테마와 뭐 전고체 관련주로 지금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테마가 많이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그쪽 테마를 보시고요. 배당력 같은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실 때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몇 번 말씀드리지만 기업이 어, 수출로 먹고 어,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항상 연구비에 집중을 더 하는 그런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배당력을 높이기보다는 어, 연구활동비, 연구개발비, 투자활동으로 어, 집어넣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어, 아마 배당 같은 경우는 어떻게 우리나라가 미국을 따라가지도 못할 거다 거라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고요. 만약에 배당력을 본다면 아까도 말씀드린 현대 지에프홀딩스 같은 경우는 음식료 사업입니다. 음식료 같은 경우는 뭐 그닥 투자할 거리가 없죠. 소모품입니다. 어, 우리가 먹는데 치중하는데 쓰기 때문에 소모품이기 때문에 배당을 더 꾸준히 줄 수 있는 그런 배당력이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한 번은 더 생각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일 뿐 뭐 매수하라는 얘기 절대 아니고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드리는 말씀이니까요. 그 점 꼭 참고하시길 어, 바라고요.
영상 자주 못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 빠르게 빠르게 한번 더 올려드리도록 노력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힘드네요. 요새 이게 오래, 이렇게 오래 가는 게 어, 예전에 우울증을 처음 걸렸을 때만큼 힘드네요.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무언가 모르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어, 그게 무언가를 할 수 없는 게 무엇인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참 아이러니하죠. 이런 말을 드리는 것도. 아무튼 정신건강도 건강의 일부니까 항상 어, 좀 좋게 생각하시고요. 저처럼 어, 좀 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버텨보려고 열심히 노력 중이니까요. 어, 열심히 또 어, 저도 건강 집중해서 어, 여러 가지 종목 차트, 좋은 차트 있으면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놀자, 미국 야놀자 뉴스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하나 더 잠깐 어, 마치기 전에 보신다면 그레디언트입니다. 미국 야놀자 관련주죠. 충분히 어, 이게 여기서 지금 위에를 물량을 테스트하고 위를 찌르면서 올라간다면은 올라가겠지만 이제 저점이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추세는 이, 자, 이 자리고 다시 수렴의 자리가 이 자리니까 어, 만 삼천, 아, 만 삼천칠백 원, 팔백 원짜리라면은 뭐 충분할 것 같고요. 만 사천 원도 좋아 보입니다. 이야기가 또 길어졌네요. 어, 마치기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지사항은 꼭 숙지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어, 금요일이죠. 내일 또 주말 어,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어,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